자, 그래서 저희가 저번 시간에 <coughs> 저번 시간에 빅뱅 우주론에서 증거들까지, 그다음에 우주 배경 복사의 특징까지, 특성까지 쭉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이야기할 거는 그 빅뱅 우주론의 한계점이에요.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었던 빅뱅 우주론으로 우리 우주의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빅뱅 우주론의 한계는 크게 세 가지, 세 가지, 크게가 아니고 그냥 세 가지 기억하면 되는데, 먼저 말뜻이 무엇이냐 하기 전에 한계점 첫 번째는 어, 등방성, 우주의 등방성 문제. 우주의 등방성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지평선 문제라고도 합니다. 우주의 지평선 문제 하나 있고요. 무슨 뜻인지 조금 이따가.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편평도 문제. 문제라는 건 안 쓰고 그냥 핵심 단어만 쓸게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자기홀극 문제. 이 세 가지를, 세 가지 현상을 지금 현재 우리 우주에서, 그러니까 그 우주에서 설명할 수가 없는 거예요. 빅뱅 우주론만으로. 자, 그런데 첫 번째로 지평선 문제는 무엇이냐, 편평도 문제는 무엇이냐, 자기홀극 문제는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하기 앞서서 결론, 이것들이 무엇인지 얘기하기 전에 얘네들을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냐면, 우리는 급팽창이라고 하는 것으로 얘네들을 결론적으로 다 설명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자면 하여간 오류가 있는 거야. 빅뱅 우주론으로 우주를 설명하려고 했더니 어, 나, 이제 불가능한 어떤 모순이 생기더라. 그래서 그것을 설명하기 위해 급팽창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가져온 거고, 급팽창 우주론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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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우주론이 우주에 대한 어떤 개념이 점점점 확장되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빅뱅 우주론에서 급팽창했다라는 거야. 급팽창은 뭐냐면 갑자기 팽창했는데 그 시기가 언제냐면은 우주 생성 초기, 아주 초기인 거고요. 우주가 생성될 당시에 초기, 빅뱅 이후 아주 초기 우주 상태인 거고, 그때는 빅뱅 직후 약 십의 마이너스 삼십오 제곱 초 정도 지났을 때 급팽창을 했을 거야. 마이너스 삼십오 제곱 초에서 삼십이 제곱 초인데 그렇게까지 필요 없겠죠? 하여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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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은 시간에, 빅뱅 일어난 지도 짧은 시간에 우주의 크기가 급격하게 커졌다라고 설명하면 저 왼쪽에 세 가지를 전부 다 이제 어, 모순 없이 설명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어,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쉬운 거, 이제 밑에 거부터 설명하는 게 좀 쉬우니까 쉬운 거부터 가자면, 자기홀극 문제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자, 가모프 아저씨가 <clears throat> 가모프 아저씨가 빅뱅 우주론을 주장했는데, 가모프 아저씨의 그 논문에 따르면, 빅뱅 우주론의 어떤 수학적인 계산에 따르면 자기 홀극이라는 게 존재해야 돼요. 빅뱅 당시에 만들어졌어, 만들어졌어요. 자기 홀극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수학적인 계산 결과야. 자기 홀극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그냥 홀극으로 있는 거야.
예를 들면 우리는 막대자석의 N극, S극을 분리할 수 없다는 걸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극이 그냥 혼자 있는. 예를 들어서 자기력선이 그러면은 N에서 그냥 나오는 방향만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어떤 자기홀극 S극이 있다면 그쪽으로는 자기력선이 들어가는 방향만 있는 거야. 생전 듣도 보도 못한 거잖아. 그런데 계산 결과 이런 게 있었어야 되는데 현재 발견되지가 않아요. 우리는 그것을 뭐라고 설명하냐면, 아, 우주가 처음 만들어졌을 때 너무 급격하게 커진 거야. 급팽창을 한 거야. 그래서 이들의 밀도가 워낙 작아졌기 때문에 현재 우리는 걔네들을 볼 수가 없는 거야. 관측할 수가 없는 거야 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좀 어거지성으로 보이지만 받아들이시면 돼요. 두 번째, 편평도라고 하는 것은 우주 자체가 평평하다라고 하는 건데, 사실 이것은 파란색으로 쓸게요. 우주의 평평도는 우주의 밀도와 관계돼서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설명은 조금 부족해요. 그러니까 뒤에서 배우는 내용을 이야기해야지 우리가 더 납득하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그냥 아, 우주가 왠지 모르겠지만 박사님들은 우주가 평평하다고 생각한다. 편평하다고. 잘 납득이 안 돼요. 그치? 그런데 왜 실제로 평평한 거냐? 그건 아니고 우주가 갑작스럽게 너무 커져버려서, 순간적으로 너무 커져버려서 마치 평평한 것처럼 보이는 거야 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요거까지도 됐고요. 문제 많이 나오는 것은 얘예요. 우주의 지평선 문제. 그림도 그렇고 활용할 수 있는 건 이것인데, 우주의 지평선 문제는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그 지평선 문제는 아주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었던 우주 배경 복사를 가지고서 우리가 이야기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우주를 이제 그려본다면 예를 들어서 우주가 이렇게 있을 때 내가 가운데 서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서 날아오는 우주 배경 복사 A 지점, 그 다음에 서로 반대 방향에 있는 B 지점에서 날아오는 우주 배경 복사의 온도가 거의 동일해요. 그것은 A, B뿐만이 아니라 어느 지점을 찍더라도 구, 우리가 이제 어떤 구 모양 안에 들어있는 우주에서 어느 방향을 바라보더라도 우주 배경 복사의 온도가 완전하게 동일합니다. 거의 오차 없이 거의 동일해요. 그것을 설명할 수 없다라는 거야. 왜냐하면 모든 방향에서 우주 배경 복사의 온도가 같다라는 것은, 그것은 이 모든 우주가 과거에 상호작용을 한 적이 있다라는 뜻인 거예요. 모든 방향이. 이해되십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그냥 아무 인간 두 명을 물어봤는데 그냥, 그냥, 그냥 아무 인간들 물어봤는데 좋아하는 숫자가 뭡니까? 그런데 이 우주에, 이 지구에 있는 모든 인간들한테 좋아하는 숫자를 물어보더라도 다 똑같은 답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 내 입장에서는 만약 인터뷰를 했는데 다 좋아하는 숫자가 다 뭐 심지어는 뭐 사만 삼천칠백이십일이래. 예를 들어서 모든 사람들이. 그럼 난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아, 사만 삼천이백이십일? 맞아? 몰라. 그게 아주 매력적인 숫자구나? 그게 아니고 뭔가 작구나.
나를 몰카하려고 이전에 이미 다 지들끼리 속닥속닥 이야기를 주고받았구나라고 생각하는 게 가장, 그쵸? 합리적인 추론인 거잖아. 우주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주 배경 복사가 서로 다른 방향에서 날아오는 게 완전히 동일하다면 과거에 이 두 지점은 상호작용한 적이 있다는 거야. 자, 일단은 그 전에 A 지점과 B 지점이 상호작용할 수 없다라는 건 무슨 이야기냐면은 A 지점에서 내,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동그라미를 친 거는 실제 우주가 아니고요. 관측 가능한 우주 범위예요. 관측 가능한 우주 범위. 그러면 A 입장에서도 관측 가능한 우주 범위를 했을 때 이렇게 동그랗게, B 입장에서도 관측 가능한 우주 범위를 쳤을 때 동그랗게 나타나겠죠. 그, 그 관측 가능한 우주가 접할 수는 있지만 그 A, B가 서로의 관측 가능한 우주 범위, 우주의 지평선 범위 안에 들어가지는 않아요. 그래서 상호작용하지 않았, 않았음에도 똑같다. 자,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우리는 급팽창이라고 하는 것을 가져오는 거고요. 그림을 그려보면은 이런 겁니다. 자, 과거의 우주는 졸래 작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급팽창하는 거예요. 갑자기 급팽창을 해서 현재는 우주가 이렇게 커진 거예요. 그래서 실선은 뭐냐면, 실선은 이제 우주, 실제 우주의 크기, 우주의 크기라고 생각하면 되고, 우리가 그러면은 관측 가능한 우주, 노란색으로 할까요? 관측 가능한 우주는 뭐냐? 점선으로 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나요? 관측 가능한 우주는 그냥 일정하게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노란 점선으로는 관측 가능한 우주, 우주 범위, 그것을 우리는 지평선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우주의 지평선. 괜찮죠? 자, 내가 여기 서 있습니다. 그때 A 방향, B 방향에서 날아오는 우주 배경 복사가 동일하다라는 게 현재에는 설명할 수 없지만 과거의 급팽창 이전에 얘네들은 한 점에, 그러니까 전부 다 지평선 안에 들어있었기 때문에 상호작용할 수 있었다는 거죠. 괜찮나요? 그래서 우리는 급팽창 우주론으로 얘네 세 마리를 다 설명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그림은 요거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뒤에 급팽창 우주론 이후에 우리는 우주를 어떻게 설명하느냐? 현재는 가속팽창 우주라고 하는 것으로 전부 설명해요. 현재 우리 우주는 가속팽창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가속팽창한다라고 하는 게 이제 급팽창 우주, 급팽창도 했고 현재는 가속팽창한다라는 개념까지 더 집어넣은 거죠. 그래프를 그려서 설명을 해보자면 세로축은 우주의 크기, 가로축은 이제 시간이라고 했을 때 현재 우주는 이런 형태로 크기가 증가하고 있고 현재가 대략 한 요 정도 위치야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왜 그런 결과가 나왔는지는 둘째 치고요. 먼저 그래프를 조금 해석을 해본다면 가속팽창 우주를 설명하는 이 시간 크기 그래프에서 당연한 이야기지만 그래프의 기울기는 기울기는 시간분의 크기, 시간분의 거리이기 때문에 이것은 우주의 팽창 속도라고 볼 수 있겠죠? 괜찮나요? 기울기는 팽창 속도예요. 우주의. 그러면 그러면 과거에 빨간 점선을 기준으로 과거에는 기울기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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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었던 시기가 있어요. 괜찮나요? 기울기가 줄어들었다는 건 뭐야? 그 당시에는 감속 팽창, 그러니까 팽창 속도가 점점 점점 느려지는 시기가 있었다는 거고, 그 이후로 현재를 포함해서 미래에는 지속적으로 가속 팽창할 거야. 우리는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괜찮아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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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속 팽창하게 되고요. 그것을 그래프로, 다른 그래프로 표현을 해본다면 세로축은 팽창 속도라고 했을 때, 팽창 속도, 팽창 속도라고 했을 때 시간이라면 그래프는 요렇게 되는 거죠. 조금 너무 과장되게 그렸나요? 너무 과장되게 그린 것 같아. 팽, 이제 과거에, 과거에 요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현재는 여기가 현재, 그리고 요렇게 했을 때 과거에 감속 팽창, 이후에 팽창 속도가 빨라지는 가속 팽창. 요 지점이 이제 영이라고 친다면. 괜찮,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죠? 그래서 밑에 그림으로 나와도 현재의 가속 팽창 우주, 위에 그림으로 주더라, 주면은 당연하게도 가속 팽창 우주 판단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너무 빠른가요? 아니, 아닐 거라고 믿어요. 우리는 그래서 가, 우주가 가속 팽창한다라는 거는 어떻게 알아낸 거냐? 갑자기 급팽창 우주론을 이야기하다 왜 가속 팽창 우주가 된 거냐? 어, 이제 어떠한 발, 천문학자들이 어떠한 발견을 했는데 그 발견은 원 에이형 초신성의 발, 초신성의 겉보기 밝기라고 부르는 발견을 해요. 원 에이형 초신성의 겉보기 밝기. 그러니까 원 에이형 초신성이 뭔지 모르더라도 하여간 그 녀석을 눈으로 봤을 때 겉, 겉으로 보여지는 밝기가 조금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밝기를 가지고서 알아냈다는 건데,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되는 건, 이제 알아야 되는 건 원 에이형 초신성이고요. 원 에이형 초신성은 조금 특이한 녀석이에요. 왜 특이하냐? 이 녀석들이 생성되는 과정, 원 에이형 초신성이 생성되는 과정은 일단 백색 왜성이, 쓰고 설명합시다. 백색 왜성이, 백색 왜성이 주변 물질을 흡수하면서 시작을 해요. 주변 물질을 흡수하다가, 흡수하다가 어떤 특정 질량 도달, 임계 질량 이상이 되면 초신성 폭발하게 됩니다.
괜찮아요? 그죠? 백색 왜성이 주변 물질을 흡수하다가 초신성 폭발한다. 그렇게 만들어지는 초신성이 원에이형 초신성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가 별의 진화를 이제 기억해 본다면, 어? 초신성은 질량이 어떤 별? 큰 별의 진화 과정에서. 백색 왜성은 어떤 별에서? 질량이 작은 별의 진화 과정에서 나타나요. 뭐 갑자기 뭔 소리냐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이거는 이제 부수적으로 기억해 주시면 돼요. 우주에는 태양처럼 어떤 별 하나만 동떨어져 있는 경우보다는 별이 두 개 내지는 세 개, 뭐 그 이상이 되는지 전 잘 모르겠어요. 한 쌍성계라고 불러요. 별이 한 두 개 내지는 세 개 정도가 묶여져 있는 경우가 대다수예요. 절대 다수는 아닌데 그냥 대다수예요. 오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확실히. 두 개 이상인 녀석들이. 그러면 어떤 두 별이 짝을 이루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 두 별의 질량이 완전히 동일하진 않기 때문에, 그죠? 짝꿍이라고 해서 완전히 똑같은 애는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질량이 조금 더 큰 애가 있을 거고 질량이 조금 더 작은 애가 있을 수 있죠. 질량이 조금 더 큰 애는 진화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적색 거성이 되고, 되었다가 이제는 백색 왜성이 된 상태. 괜찮아요? 질량이 조금은 더 작았던 애는 여전히 적색 거성으로 남아있는 상태가 만들어질 수 있겠죠. 그런데 별의 밀도를 비교해보면 거성과 백색왜성 중에서 백색왜성의 밀도가 더 당연히 클 거고요. 우주에서 밀도가 크다라는 것은 중력이 크다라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백색왜성이 된 녀석은 이 거성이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본인의 짝꿍별이죠. 파트너 별이 가지고 있던 물질을 그대로 끌어당겨요. 그러면서 흡수하게 됩니다. 계속 흡수하는 거야. 백색 왜성은 그냥 우주 공간에 있는 물질을 흡수하는 게 아니고 주변 별의 어떤 물질들을 계속 흡수하게 되다가 흡수하게 되다가 특정 질량 이상이 되면 폭발하게 되는 거야. 그때 특정 질량이 됐을 때 주변 물질을 흡수하다가 어, 임계 질량에서 임계 질량에 도달하게 되면 초신성 폭발하게 되는데, 그 임계 질량이 언제냐? 그러면 태양의 일 점 사 배. 정확하게는 태양 질량의 일 점 사사 배인데 그렇게 필요 없고요. 태양 질량이 정확히 일 점 사 배가 되는 순간 폭발해요. 여기까지는 말은 이해되셨잖아요. 그쵸? 그러면 정리하고 싶은 건 뭐야? 원에이형 초신성이라고 하는 녀석은, 원에이형 초신성은 초신성이 폭발할 때의 질량이 항상 똑같아요. 질량이 똑같다라는 것은 뭐예요? 덩어리의 크기가 똑같다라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고, 항상 초신성이 폭발할 때의 광도가 항상 일정하다. 그러니까 광도가 동일하다. 원에이형 초신성이 누구는 뭐 조금 더 밝고 누구는 어둡고 그게 없는 거야. 모든 원에이형 초신성의 광도가 동일하더라. 즉 절대 등급이 동일하더라.
괜찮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이 원에이형 초신성은 다시 한 번 더, 과정이 어떻든 간에 원에이형 초신성은 광도가 항상 동일한 거야. 그러니까 우주에서 이 녀석을 이용해서 거리를 주로 재는 데 많이 썼어요. 원에이형 초신성을 가지고서 원에이형 초신성이 광도가 항상 똑같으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굉장히 천문학자들 입장에서 우주를 보는데 난감하단 말이야. 밝아. 어떤 별이 밝아. 그럼 뭐야? 실제로 광도가 큰 거야? 아니면 거리가 가까운 거야? 애매하죠. 그러니까 그거 이제 다른 것들을 이제 고려해야 되는데 원에이형 초신성 같은 경우에는 밝다라는 건 뭐야? 그냥 가깝다는 뜻인 거예요. 왜? 광도가 항상 일정하니까. 광도가 동일하니까. 그래서 이 녀석을 가지고서 이제 뭐 표준 촛불이라고 부르는데 그런 것까지 필요 없고요. 광도가 동일한 이 원에이형 초신성을 이용해서 이 우주에서의 거리를 막 측정하고 있었어요. 측정하고 있었는데, 자, 어떤 관측 결과가 나타납니다. 어떤 관측 결과가 나타나느냐? 그래프를 그려보면 세로축은 겉보기 등급이고요. 겉보기 등급. 그 다음에 가로축은 적색편이에요. 적색편이는 실질적으로 거리와 비례한 물리량, 그지? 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밑에다 쓸까? 거리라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어, 우리가 대략적으로 예상한 값이 있어요. 음, 원에이형 초신성이 겉보기 등급은 위로 갈수록 커지는데 멀면 당연히 어두워 보이겠죠? 그쵸? 그래서 요 정도로 이제 보이지 않을까 생각했지만 실질적인 관측 데이터를 보니까요. 관측 데이터가 심지어 거리가 멀면 멀수록 그 오차값이 더 커지더라라는 결과를 봤습니다. 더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을수록 더 어두워 보이는 거야. 그 얘기는 최근에 들어서 팽창 속도가 더 빨라졌다는 뜻이에요. 그냥 받아들이세요. 이거는 이제 내신이니까. 이제 우리는 시험이 그렇게 많이 남은 게 아니니까, 방학 때에 비해서 많이 남은 게 아니니까 이제는 그냥 받아들이시면 돼요. 다시 한번 더. 대신 이해, 이해를 그래도 이 정도는 해야 되겠지? 예상한 거에 비해서 어두워 보인다. 됐죠? 그 얘기는 생각한 거, 생각한 것보다 우주가 더 크다라는 뜻은 되죠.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것보다 원에이형 초신성이 더 멀리 있었다는 거야, 실질적으로는. 그런데 그러한 어떤 데이터들을 종합해서 박사님들은 또 여러 가지를 종합해서 어, 우주가 가속 팽창한다라는 것을 이제 추론해낸 거예요. 알아낸 거다라고 우리는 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울기, 팽창 속도, 뭐, 그죠? 아니, 원에이형 초신성을 통해서 이제 가속 팽창 우주가 밝혀졌다라는 것까지는 됐나요? 괜찮나요? 그죠?
음, 그래서 여기까지 봤고요. 표지 넘겨보실래요? <laughs> 제가 글씨가 없어서. 어, 그죠? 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했고, 그래서 우주의 미래, 그러니까 우주론인 거지. 우주론. 기본적인 우주론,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던 빅뱅 우주론에 의해서 급팽창 우주론 이야기한 거고, 그 다음에 가속팽창 우주까지 설명한 겁니다. 녹화만 조금 끊었다 할게요. 녹화만.